와! 얘 뭐야? 얘 웜즈 아니야? 맞지? 와, 생긴 거 봐! 반갑습니다. 저는 김짱돌입니다. 와, 시청자분들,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? 오늘은 바로 미친보스 모드 쇼케이스. 와, 한마디로 미친보스 모드에 있는 모든 아이템과 몬스터들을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 되겠습니다. 와우, 일단 이게 몬스터들이 되게 신기하다고 하는데요, 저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그냥 바로 찍는 거라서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보는 시간 되겠습니다. 오케이? 오케이, 그럼 바로 한번 보도록 하죠. 일단은 자, 여기에 이렇게 뭐 몬스터들이 있는데 차례로 가져가면 되겠죠, 아무래도. 아이템 먼저 보여드릴까? 아이템 먼저 보여드리자. 일단 아이템 먼저 꺼내가지고 아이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자, 칼 데미지는 20, 그리고 이게 낫인가요? 낫 데미지도 20이고 그 다음에 활 데미지는 안 나와있네요. 한번 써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낫부터 뿅! 뭐야? 우클릭하니까 스킬이 있네요? 이게 약간 부메랑인가? 약간 낫인데 부메랑 같은 느낌이네요, 시청자분들. 오, 일단은 데미지가 20이니까 아무래도 이 주민 이런 친구는 한 방에 죽겠죠? 자, 역시 데미지 테스트하기 가장 좋은 몬스터는 바로 주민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? 자, 주민부터 뿅! 역시 한방. 네, 데미지는 엄청납니다. 일단 이게 그 던지는 데미지도 20일째 한번 보도록 하죠. 뿅! 오, 이게 그 한 번 던질 때 10 데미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돌아오면서 10 데미지 한 번 더 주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한 번 더 보도록 하죠. 뿅! 한 대? 봐봐, 두 튀게 죽는 거 보니까 이게 그 왔다 10, 그 다음에 갔다 10, 왔다 갔다가 총 20이네요. 오케이? 약간 그런 느낌. 이거 좋은 아이템이야. 이거 굉장히 좋아요. 그 다음에는 이 칼. 칼은 뭐야 이거? 뭐야? 어? 뭐야 이거? 이렇게 우클릭하니까 이상한 색으로 가지는데요? 한 번 더 해볼까? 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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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갇혀. 뭐야? 이게 그 같은 좌표에 있는 다른 그런 월드로 이동하나봐요, 시청자분들. 근데 이거 자, 방금 봤을 때 말이죠, 그거는 텅 빈 그런 biome이었어요. 일단 이거 우클릭은 안 하도록 하죠. 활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자. 일단 이것도 데미지 한번 봐야지. 이거 칼도. 오, 오케이 오케이. 강해 강해. 역시 20. 자, 일단 이건 우클릭하면 안되고, 자, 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활은 뭐야? 이 풀 차징 하니까 빛이 나는데요, 시청자분들. 여기서 쏴볼까 한번? 와! 와, 뭐야? 대박인데 이거? 이게 심지어 원래 화살, 그 활 같은 경우에는 원래 포물선으로 날아가잖아요, 화살이. 근데 이번에는 이거는 그냥 직선으로 가. 와, 대박! 엄청난데요 이거? 한번 쏴보도록 하죠. 주민한테. 미안해 주민아, 늘 동네북 너였구나. 미안하다 친구야. 뿅! 야, 한방에 죽어 이거. 잠깐만, 그럼 데미지 좀 궁금한데? 이것도 그냥 20인가?
데미지 좀 더 높은 애 없나? 20보다? 위더나 그런 애를 소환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위더 한번 소환해보죠. 자, summon, Wither, 보스병. 자, 간다! 화살병! 2대, 3대, 4대, 5, 5. 이게 데미지 엄청나긴 한데요, 위더한테? 이렇게 데미지 박히는 거 보니까? 이게 저볼 때는 보자, 데미지 몇일까 이게? 20 같은데? 일단은 데미지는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게? 몇인지 모르겠네. 일단은 이제 뭐 템 같은 거 다 봤으니까 자, 몬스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몬스터. 오케이. 와, 근데 이거 이 화살 너무 이쁘네. 빛나면서 뿅. 야, 이거 봐봐. 무슨 약간 에너지파 날리는 그런 느낌이야. 자, 몬스터를 전부 다 하나하나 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거 첫 번째, 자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. 좋았어. 일단 데미지 테스트는 이거 칼은 이걸로 쓰는 걸로 하고, 일단은 몬스터 소환한 다음에 다 한 번씩 잡아볼 거예요, 제가. 자, 첫 번째 몬스터입니다. 첫 번째 몬스터는 바로 이 스컬이라는 친구인데, 스컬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죠. 자, 스컬 뿅. 어? 어? 뭐야? 이 던져진 것 같은데? 던져진 거 맞죠? 오, 던져지네 이게 보니까. 오, 대박인데? 우클릭하면 던져져요. 원래 그냥 스폰은 딱 봐도 우클릭하면 소환되는 건데 이건 던지는 식이네. 근데 얘들 뭐야? 아까 노란색이었는데 왜 갑자기 빨간색 됐지? 아까 분명 노란색이었는데 갑자기 빨간색이 돼버렸네요, 이 친구들. 뭐지? 뭐야, 점점 색깔이 좀 짙어지는데? 어? 뭐야 이거? 가스 소리 들려. 일단 계모 한번 풀어볼게요, 데미지를 보기 위해서. 자, 계모 풀고. 자, 나한테 와라! 맞짱 뜨자! 관심이 없니 나한테? 니한테 가보자 한번 가까이. 그럼 저한테 오겠죠? 오나요? 오나요? 뭐야? 어? 이거 때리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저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데 이거 뭐지? 보통인데 난이도가? 엥? 뭐야? 야, 너 뭐야? 뭐죠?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린데 <laughs> 시청자분들 이게 뭐죠? 뭐야, 얘 구데기잖아 이거! 오케이. 자, 얘들이랑은 같이 안 노는 걸로 하죠. 자, 얘들은 조금 약한 애들인가봐요. 이게 미친 보스 모드다 보니까 또 엄청나게 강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닌가봐요? 가면 갈수록 강해지겠죠? 일단 개모 쓰고 얘 한번 소환해보죠. 옥토퍼스? 우와, 뭐야 이거? 문어인데? 문어인데 생긴 게, 와, 극혐이야. 와, 대빵끈 그 뭐야, 눈 하나 있는데? 한 대 맞아볼까 얘한테? 깨모 풀고 뿅 때려봐. 뭐 쳐다봐, 쳐다봐, 쳐다봐 나. 와! 와! 와, 뭐야! 와!
와, 데미지 봐. 와, 진짜 깜짝 놀랐네? 이게 조금 생긴 게 조금 강력하게 생겼다 보니까 데미지도 엄청나네요, 진짜로. 스컬 얘랑 다르게 얘는 넣어놓자. 와, 얘 봐. 데미지 엄청 세. 소환하고 한번 죽여볼게요, 이번에는. 뿅! 뭐지? 데미지가 세다고 해서 체력이 높은 건 아닌가? 오케이, 너 패스. <laughs> 일단 데미지는 그 체력의 반칸, 그러니까 한 10 정도 달았거든요, 데미지가. 엄청 세요, 이 친구는. 오케이, 일단 넘어가고. 약간 초음파 같은 거 쏘는 것 같았거든요. 한번 볼까? 초음파? 야, 초음파 쏴봐. 초음파 쏴봐, 초음파. 야마, 초음파. 이렇게 초음파. 아, 아프다, 이거. 개못 쓰자. 개못 쓰고. 잠깐만, 나 죽을 뻔. 오케이, 살았다. 너 이 자식 한 대 맞아, 임마. 좋았어, 죽여주고. 자, 이거 그거 좀 쓰죠? 포화? 나 포화 효과는 그 배고픔을 안 달게 해주는 효과입니다. 자, 이건 뭐지? 골렘? 소환병. 와, 뭐야! 와, 대박! 와, 대박 멋인데, 이 친구? 일단 나 피가 없으니 피 좀 채우자. 아야, 아야, 야, 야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데미지는 그렇게 안 센 것 같은데요, 이 친구? 피 좀 채우죠, 저. 피 좀 채워주고. 지금 흙을 던지네요, 이 친구? 와, 근데 얘 엄청 이뻐 생긴 게, 골렘이. 와, 데미지는 아니지. 4지, 4. 아, 두 칸 달았으니까 4, 4. 그러니까 데미지는 4네요? 한 방당? 오, 근데 와, 생긴 거 봐. 생긴 거 개쩔어, 이 친구. 소환하는 모션도 멋있어요. 뭐죠? 설마 한 방에 죽었나요, 이 친구? 한 번 더 소환해보자, 이 친구. 소환하는 거 잘 보세요, 시청자분들. 봐봐, 흙이 막 올라와가지고 소환된단 말이야, 이 친구. 데미지는 과연? 한 방에 죽나요, 이 친구? 아까처럼? 진짜 한 방 컷이네? 흙도 안 줘, 이 친구. 흙골렘이면서? <laughs> 흙도 안 주네요, 흙골렘인데? 그럴 수 있지. 일단은 아까 그 스컬 친구 잡으니까 화약 같은 거 줬었어요. 근데 그 아까 그 눈 친구? 그 눈알 문어는 한 방 때리니까 아무 템도 안 주고 얘도 아무것도 안 주네요, 이 흑골렘도. 이번에는 여기 있는 얘 소환해서 한번 너 절로 가고, 이번에는 이거 자, 타터? 테터? 타터스, 테터스? 일단 모르겠는데 얘 한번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뿅! 와! 와, 얘가, 아, 이거 부메랑 날린 애가 얘 무기였구나, 이 친구 무기. 와, 대박! 생긴 거 봐. 개못쓰고 보자. 와! 와, 얘가 보스인가? 얘 대박 센데? 아, 대박 세 보이는데, 이 친구? 봐봐. 데미지 20짜리 막, 어? 이거 부메랑 막 뺑뺑 돌리면서 이 친구. 와, 생긴 거 봐, 이거. 진짜 막, 어떤 막, 어? 막 조금 그 판타지 만화 같은 데 보면 막 보스 같은 애, 어? 보스같이 생겼네, 이 친구. 한 대 맞아볼 거야, 얘한테? 한 대 맞아보죠? 때려봐라. 맞아줄게, 한 대 때려봐라. 때려봐. 텔포도 하고, 이 친구. 때려봐라.
때려보라고. 뭐야 임마. 때려봐. 우와! 역시 20짜리. 근데 20짜리 이거 분명 날리다 보니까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, 근데 뭐죠 이거? 저는 막 주민 같은 애 잡을 때 두 튀게 죽었는데 저는 한 방에 죽었네. 왜한테? 맞아볼까 한데? 와 뭐야! 얘는 한 방이야! 난 두 튀게 죽였는데 주민 같은 애들. 주민이랑 나랑 피가 똑같은데 뭐지? 이거 대박 강력한데? 이 한 번 더 저 주위 오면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. 일로 와봐라. 아마 텔포에서 저한테 오겠죠? 일단 제가 그 스폰되니까 저희 집 주위로 왔으니까 아마 우리 집에서 나한테 올 줄 알았는데 왜 안 오지? 너 안 오니 나한테? 안 오나요? 너 일로 와봐. 맞짱 떠 엄마! 맞짱 뜰까? 너 싸움 잘하냐? 맞짱 떠달아. 죽어! 와 피했어. 와 무빙 보소 이 친구? 강력한데? 여기다! 죽어! 뭔 소리야 이게? 뭔 소리죠 시청자분들 이게? 근데 얘 어디 갔냐? 설마 죽은 거야? 에이 설마. 에이 설마 진짜 어? 나 막 데미지 막 한 방에 죽이고 막 그랬는데 설마 죽은 거니? 두 방에? 단 두 방에? 에이 거짓말 치지 마. 소환해보자 한번 다시. 죽어 죽어! 죽으란 말이야. 죽어 죽어! 자식 죽으란 말이야! 너 죽여버릴 거야 내가. 자 불량 피해주면서. 아까도 이 소리 나니까 죽었는데 진짜 죽은 건가 얘? 헐 대박. 일단 얘가 데미지는 엄청 강력한데 체력은 그렇게 높지가 않나봐요. 얘는 보스가 아닌가 보다. 패스. 얘는 뭐지? 자 몰돔? 몰돔? 몰돔 같은데요? 몰라 일단. 오케이. 자 몰돔 한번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전 영어를 모르니까 몰돔이라고 할게요. 뿅. 뭐야. 생긴 거 봐. 뭐야. 약간 팩맨 같이 생겼는데? 약간 팩맨에서 색깔 바뀐 팩맨? 아니면 약간 그 지렁이? 그 웜즈 느낌? 팩맨 플러스 웜즈 느낌인데 한번 죽여보도록 하죠. 아니야 데미지 한대 맞아보자. 때려봐라. 때려봐. 어? 뭐야? 어? 나 봉봉 띄우는데 이 친구? 맞아보자 한번. 아! 이야! 이게 뭐야! 아! 개쩌는데? 시청자분들 방금 보셨습니까? 이거 가까이 접근하니까 그냥 날려버리는데요? 얘는 보니까 데미지를 주는 그런 공격보다는 약간 밀치는? 날려버리는 그런 공격을 하는데 데미지가 어마무시하네요 이 친구. 낙댐 때문에 한번 죽여보자. 너 죽어! 자식아! 죽으란 말이야! 와 이거 접근을 못해. 접근을 한 대 한 대 때렸다. 죽어! 제발! 일단 한 대는 버텼거든요 이 친구가. 이거 그냥 개모 쓰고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 얘를. 개모 써!
죽은 거니 설마? 죽었나 본데요. 얘 뭐죠? 실화예요, 시청자분들? 실화인가요? 말도 안돼. 대박. 어떻게 두 방에 죽지? 근데 얘는 약간 생긴 게 조금 약간 위협은 없었어 보니까. 그렇죠, 시청자분들? 생긴 게 위협이 없었으니까 솔직히 약간 보스 할만한 그런 저기요, 그런 비주얼 아니었어 보니까. 약간 그 일반 약간 그 중간 몹 약간 그런 비주얼? 오케이, 너 패스 해주고. 자, 이번에는 여기는 파라곤. 네, 파라곤 얘 한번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얘 닉네임이 일단 이름부터가 약간 조금 그 묵직한 그런 이름인데 한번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뿅. 와, 뭐야! 얘가 보스네. 이거 이상한 무슨 화염방사기 같은 걸 쏘는데 한 방에 죽네요? 와, 얘 생긴 거 봐. 비주얼 봐. 얘 진짜 보스야. 와, 대박. 얘 한번 죽여볼까? 어떻게든? 얘 한번 죽여볼게요, 시청자분들. 어떻게 죽이지? 갑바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가까이 다가가면 무조건 죽고. 방금 한 틱에 바로 죽었거든요? 조심하면서 가가지고. 와, 나한테 온다. 와, 지진! 와, 지진까지? 보스 확실하다 얘는. 잠깐만, 이거 지금 이거 흰색이 조금 야! 지진 맞아도 한 방이야. 와, 얘 보스 맞네. 얘가 보니까 지금 하얀색 이렇게 세공간 있잖아요? 보니까 약간 여기가 약점인가? 이 관절들이? 이 개모스가 한번 때려볼게요. 너 죽어라. 오! 오, 봐봐, 쓰러지잖아. 맞지? 관절 때리니까. 오, 그런 거 있구만. 죽은 거 아니었어? 야, 죽은 줄 알았잖아, 이거. 와, 뭐지 얘? 얘 부활하는데요? 한 번 더 죽여볼게요. 죽어! 와, 이렇게 지진까지. 너 죽어봐 한번. 죽으란 말이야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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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연? 이제 죽었나? 죽은 거야 이거? 와, 이제 죽어. 그 비주얼은 거의 무슨 최종 보스였는데 이거 흙 하나 주냐 이거? 흙 하나 줘? 장난해 지금 나랑? 와, 흙 하나 주네 이 친구. 근데 얘가 진짜 최종 보스가 맞나봐요. 일단 얘가 쓰러져도 이거 데미지 20검에 그 맞았는데 몇 대 맞았는데, 근데 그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데미지도 어마무시하고 진짜 이거는 얘는 최종 보스가 분명해요. 근데 얘는 대체 뭐지? 그럼 최종 보스 위에 최종 보스인가 얘는? 일단 얘 한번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샌드웜이라고 합니다. 좋아서 소환 뿅. 와, 뭐야! 와! 와, 뭐야 이거! 와, 잠만! 와, 얘 뭐야? 와, 대빵커 진짜! 와, 실화냐 이거? 여기 한번 소환해볼까? 자, 소환 뿅! 가자! 와! 얘 뭐야? 얘 웜즈 아니야? 맞지? 와, 생긴 거 봐! 와, 개쩔어! 와, 대박! 와, 이거 뭐야?
와, 진짜. 와, 얘가 최종 보스네 진짜로. 와, 크기 봐. 와, 블럭 막 다 뚫어 그냥. 와, 얘 어디 가니 근데? 친구야 어디 갔니? 얼굴 한번 다시 보여. 야, 봐봐 이거. 와, 진짜 무섭게 생겼다 얘 진짜. 와, 실화냐 이거? 시청자분들 얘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. 한 대 맞아볼까 얘한테? 이거 갯모 풀고 있으면 나한테 오겠지? 갯모 풀자. 나 갯모 풀었다. 나한테 오던지 올라오던지. 어디니 친구? 안 오니? 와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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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한 대 맞아볼까 얘한테? 맞아보자. 와! 야, 나 어디냐 이거 지금. 와, 이거 Y 끝까지 올라갔네 이거. 자, 잠만. 야, 나 죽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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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나. 아이고 죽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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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이런 세상에. 아이 진짜. 와, 얘 대박 센데 진짜? 얘 한번 다시 만나러 가보도록 하죠 시청자분들. 와, 얘 센 거 봐 진짜. 야! 도망가지 마라! 정면 승부하자! 장돌이 왔다! 맞짱 떠! 와, 안에 봐! 안에 극혐이야. 와, 두 마리다! 와, 두 마리야! <laughs> 대박! 와, 두 마리야. 얘 한번 타볼까? 등에 타볼까 한번? 와! 야, 올라간다 또 이거. 아, 이거 깨모 아니었으면 죽었네 이거 또. 가자! 탄다! 오케이. 오! 오, 재밌는데? 그냥 가만히 있으면 타질라나 이거? 어, 타진다 이거. 어, 대박. 근데 얘 어떻게 못 죽이나? 죽이고 싶은데? 오, 여기 웜즈 있다. 땅에 들어갔다 왔나 보다. 얘 잡자. 야, 죽어! 와! 얘가 또 접근이 또 불가능하네요 얘한테는. 어쩔 수 없다. 그러면 활병! 어디 갔나요? 웜즈야? 친구, 그 지렁이 친구 어디 갔나요? 도망갔나 보네요. <laughs> 일단은 그 못 잡는 걸로. <laughs> 네, 그 잡지 못하는 걸로 자 판결 났습니다. 일단은 그 얘가 워낙에나 덩치가 크다 보니까 그 타겟팅 포인트가 어딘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잡기에는 약간 좀 애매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 잡는 건 포기하도록 하죠 시청자분들. 우리 잡는 건 우리 시청자분들의 몫으로 돌리겠습니다. 오케이? 오케이. 일단 시청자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. 잠깐만 집가서 하자. 자, 집가서 자 시청자분들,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안녕!